달의 이름은 달이다. 화성은 두개의 달이 있는데 Phobos와 Deimos입니다. 태양계에서 가장 큰 달은 목성의 가니메데로 반지름이 2364km입니다. 태양계에서 가장 작은 달은 직경 34km의 해왕성의 Hippocampus입니다. 이렇듯 태양계는 200개 이상의 달이 있는데 각각의 고유한 이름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구를 공전하는 달은 공식적인 이름이 없습니다. 이름이 그냥 달입니다. 달이라는 단어의 어원은 고대 영어 단어 mōna에 기원을 두고 있습니다. Mōna는 달로 번역되는 라틴어 mensis에 기원을 두고, mensis는 측정하다를 의미하는 라틴어 metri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즉, 달의 길이를 측정하는 데 사용되었기 때문에 처음에 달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달은 한때 지구의 위성에만 달이란 이름을 사용하였지만, 지금은 태양계의 모든 자연위성을 가리키는 데 사용됩니다. 태양계에는 200개 이상의 위성이 있으며, 각 위성에는 지정된 이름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구의 달에만 공식 이름이 없습니다. 17세기 이전에는 지구 주위를 공전하는 달이 유일하게 알려진 궤도 위성이었습니다. 1610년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목성 주위를 공전하는 4개의 달을 발견했습니다. 목성의 이 4개의 달은 이후 갈릴레이 달이라고 불렸습니다. 목성의 달들은 이오, 유로파, 가니메데, 칼리스토라는 공식 이름이 있습니다. 이 발견 이후 당시 천문학자들은 목성 주위를 공전하는 천체에 새로운 이름을 붙이는 대신 달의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한때 달은 궤도를 도는 천체를 설명하는 단어였습니다. 달은 역사를 통틀어 여러 문화권에서 여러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달에 대한 공식적인 이름은 없지만 두 가지 비공식 이름이 있습니다. 달은 고대 그리스에서 셀레네로 불렸습니다. 그리스어로 셀렌이라는 단어는 달로 직접 번역됩니다. 고대 로마에서는 루나라고 불렀습니다. 로마의 루나와 그리스의 셀레네는 같으며 라틴어로 달로 번역됩니다. 루나는 달을 설명하는 단어의 어근이 되었습니다. 루나는 또한 달을 다른 달과 구별하기 위해 시에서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태양계에서 화성 크기의 행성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행성을 소급하여 테아라고 불렀습니다. 테아는 그리스 신화의 9명의 거인 중 한 명이며 셀레네의 어머니입니다. 테아는 45억 년 전에 화성 크기의 행성으로 지구와 충돌하였다고 합니다. 그 충돌로 지금의 달이 생성되었다고 합니다.